야, 그 루나보이 육오라는 그 전통의 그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이제 슈퍼챗 보내주셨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래가지고 막 여러분들이 야, 루나보이 모르냐 이러면서 이제 제보를 막
음.
몰랐지.
음.
해주셔가지고 음. 아, 이게 뭐야. 그래서 루나, 루나, 루나보이 육오를 이제 어, 구글에 검색을 하면 야, 바로 나옵니다.
음.
야.
어, 누가요?
루나보이 육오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동명의 배우분, 그분이 이천십사 년에
예. 어, 누구죠?
예.
좋게 소개도 안 했어. <laughs> 그,
이천십사 년 원래 에스엔에스 중독자예요, 이분이.
이거 읽어요?
아, 이천십사 년에 쓰셨던 전설의 트윗입니다.
예. 네. 자.
이 거지 새끼 앵벌이도 껌 정도는 내밀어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자리부지가 없어 씨발놈이. <laughs>
아, 지금으로부터 십일 년 전쯤입니다.
이 씨발놈이.
아, 우리, 아, 루나보이께서, 아, 올렸었던 소중한 트윗. 아, 예, 예, 예. 아, 뭐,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아, 근데, 아, 저, 그, 저도 이제 약간 트위터 오래 했는데, 저도 십, 한 오 년 정도 했거든요.
그냥 검색해서 나왔을 뿐이에요. 예.
트위터 이제 오래 했는데, 야, 저분이 트위터를 떠나신 지 오래돼가지고 잊고
예.
아, 네.
있었어.
예.
그때 이천십 년대에는 루나보이 육오 유명했습니다.
아.
아.
여기저기 욕받고 다니시는 걸로 <laughs> 유명했어요.
아, 나 몰랐어요.
예.
저렇게 유명한 배우 중에서 욕을 저렇게 찰지게 하는 에스엔에스에다가 직접 욕을 하는 사람들 흔치 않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어우, 씨, 깜짝이야.
아, 그때 진짜 유명했는데 잊고 있었습니다.
아, 이분 정말 대단하신 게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여러분 이천십삼 년에 그 유명한 영화 관상이 나왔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다시 의성이 형이 도약해서 올라, 치고 올라, 탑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저렇게 트윗을 하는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진짜 여러분.
아, 이렇게 나오셨잖아. 이야, 대단합니다.